아줌, 아줌마 주니까 맞아. 이 집이야. 아니야, 안 벗어도 아줌마는 알고 있어요.
이 값이 어떻게 해요?
이거요?
어.
만, 만 칠천 원, 만,
음, 다음
만 칠천 원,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이건 좀 두껍네요. 고추 껍데기가. 요거는
근데 오르지 내리지는 않으니까 그래도
햇고추.
이건 너무 많아.
이 만 육천 원, 만 팔천 원.
카드만 그러니까
이거는 뭐가 다르나요?
이거는 상품이에요.
상품, 그거는 그럼 이만 원?
이거는 칠천 원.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매운 거.
그거 매운 거요?
네, 이거 매운 거, 조금 매운 거, 이건 덜 매운 거.
안 매운 거 살 거야.
이거 안 매운 거예요?
덜 매운 거.
덜 매운 거.
덜 매운 거. 고추는 안 매울 수는 없어요.
하나도 안 매운 거 사탕 같은 거는 더 있어야 나와.
아, 나는 안 매운 거 먹어.
영월 쪽에는 늦게 따거든.
아, 이게 지금 어디 고추예요? 여, 여주 이천 태양초.
이거는 여기 거.
저거 좀 찍어야 되겠다. 여기는 이렇게 팔고 계신 이천
이거는?
청양고추. 어, 만 팔천 원. 되게 좋다. 이천 고추상에 햇고추. 너무 이쁘다.
사러 오라 그래요.
이게 다 만 팔천 원이에요?
오늘은 만 칠천 원 팔아요.
만 칠천 원. 이게 날마다 시세가 다르죠?
근데 만 팔천 원 갈 거예요. 왜냐면 바닥이 올라가지고 먼저 산 거라 팔천 원 갈 거예요.
아, 아, 이제 앞으로 계속, 계속, 오, 어, 어, 계속 올라가는 거죠.
저는 진실하게 살상 사라고 그러는 거예요. 올라가.
아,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하늘이 이렇게 곡창지대가 다 망가졌어.
비가 오니까.
전라도하고 경상도가.
그러니,
그 거기가 잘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나 농협, <clears throat> 농협 하나로마트 가서 보니까
예, 맞아요.
오, 저기 봐, 다섯 근에 팔, 팔만 팔천 원에 써 있더라고.
그러면 그 저기 저 팔만 팔천 원이면은 음 팔천 얼마냐?
요거 만 칠천 원, 이렇게.
팔천오백 원짜리?
다섯 근이니까, 다섯
요건 일반 고추.
만 팔천오백 원.
근이니까, 그러니까 만 육천, 아, 만 칠천 원 꼴 한 근에?
안 말린 게 아니라,
칠천 원이 넘는 거네.
응,
칠천 원이면 팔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그래.
박근이면.
이거 청양 만 팔천 원.
응.
사 킬로인가?
이거는 저기 좀 더 구운 색깔이죠?
이거는 만 육천 원짜리인데 매워.
매워. 이거는
어떤 거?
저거 이거 똑같이 만 칠천 원.
또, 똑같이 만 칠천 원. 제, 저기 빨간 게 만 팔천 원.
이게 만 육천 원이라 그러죠.
아니야, 오늘은 만 칠천 원 팔아.
이게 영양소예요.
다 만 칠천 원.
이거, 이거, 이거.
그 오늘, 오늘
다.
그렇게 만 칠천 원이고요.
오일장에 사면 좋은데 계속 올라갈 거라는데.
이거는 만 육천 원. 저것도 만 육천 원.
저 만 육천 원. 이쁘다, 색깔.
두 물째 보시면 돼요.
정말 제일 좋은 거예요.
두물.
예, 두 물로.
고추는 안 남아요? 물고추.
내가 지난 장날인가 저지난 장날 와서
택배를 붙여달라고요?
예. 팔았어.
그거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아침에 일찍 와야지.
아, 물고추는
일찍 와야 돼?
예.
왜냐면, 택배를 우리가 몇 번 사가지고 거래를
다음 다음 장날 안 나오나 이거?
여기는
했으면은 붙여달라는 대로 붙여줘요.
힘들어서.
양심적으로 파시는 분입니다.
근데 처음에 거래하시는 분들이 택배를 하게 되면 나는 좋은 거를 산다는데 해드렸는데 나중에 말이 좀
오늘 사면 좋다는데 오늘, 오늘 팔월 며칠이지? 팔월 십삼일인가?
예?
빠가지고
팔월 십사일, 십사일.
빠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오늘 사일장이니까.
방앗간 가서. 팔월 십사일.
방앗간을 갖다 드리니까 빠갖고 이거
응, 십사일 오늘,
방앗간까지는 우리가 모셔다
다 씻어, 씻어서 해놓은
오일장.
드리고 저 방앗간에서
거예요.
손질도 못했잖아.
빠가지고
이거 손질도 닦고 다녔는데.
다 씻어서 말려. 다 씻어서 말려.
세, 어, 이건 다 세척해서 말리는데 그래도 그냥 면장갑 끼고 그냥 후두루두루 하면 되더라고요.
예. 예.
아, 예, 알았어요. 그럼 요 청양부터
예, 면장갑 끼고 뭐 약간 못 믿으면.
어디서 오셨어?
저요?
고추 사러 오셨어?
아니요, 이거, 이거 찍으러 왔어요.
어, 찍으러 왔어.
네네네.
근데 만 이천 원 뭐 하더니 왜 이렇게
그건 묵은 거.
묵은 고추겠지. 묵은 고추가 많다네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이거하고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묵은 고추가 많대요.
엄마 이거하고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네, 이렇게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이 햇고추는 한 만, 만 팔천 원대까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유튜브 덕분에 묵은 고추가 한 개도 없어.
지금 바닥에서 올랐어요.
아, 아.
올랐는데
저 청양은 얼마예요?
받고
청양은 만 팔천 원. 오늘 시세.
만 팔천 원. 오늘 시세, 팔월 십사일 시세.
예.
아, 이거를 갖고 가서 또 이렇게 해서 또 빨아.
너무 좋아, 사실.
그래서 하는 게 아니, 믿을만 하죠. 가루로 사는 것보다.
그 근데 이걸 예, 아까 이거 왔다고 뭐
여보, 이거 좀 달아봐.
응.
걸어가지고.
예, 예.
달아봐.
이 깨끗하잖아. 일단 보고 사니까. 보고 사니까 눈으로.
가서 닦아서 하라고.
마른 장갑을 이게 세척해서 나와도 조금 이제 먼지가 좀 저기 했다 싶으면 마-, 면장갑을 끼시고 그냥 이렇게 막 그냥 이렇게 후-, 장갑 끼고 이렇게 하면은 다 닦여 나가잖아요.
요거, 예, 예. 요거 이 킬로그램 사백.
깨끗해요. 이거 세척을 하니까.
넘었잖아.
잘 달아드릴게요.